오늘 친구들이 놀러와서 예, 통일전망대를 구경시켜주고 있습니다.
이거 진짜다.
통일전망대 위에서 본 그 한강의 습지입니다.
여기 사진 찍어도 괜찮네. 이걸 찍어서 저기 올리면 되겠다.
여기 지금 자유로, 예, 오른쪽이 서울 방향이고 왼쪽이 문산 방향입니다. 날씨 오늘 좀 흐려서 잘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, 예. 북쪽 방향으로 지금 예, 찍기 위해서 어, 가고 있습니다만, 예, 예, 지금 저 문산 방향, 예, 이제 건너편이 북한이죠. 예, 임진강, 임진강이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고 있고, 왼쪽에서 지금 한강이 합쳐지는, 에, 우리식 표현이라면 이제 두물머리라고 볼 수 있겠죠. 건너편이 지금 북한, 지금 이제 썰물, 아, 밀물이 들어올 때, 예, 만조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강 이제 점점 점점 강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전까지만 해도, 예, 사구가 모래톱이 좀 더 많았었는데, 예, 예, 여기가 지금 두물머리예요. 건너편이 북한이고, 만약 남북한이 통일만 돼 있었어도 아마 여기가 어마어마한 관광지가 돼 있었을 것 같은데, 한국에 있는 강 중에서 이렇게 큰 강 두 개가 겹치는 곳이 없잖아요. 에, 한강 하구, 임진강 하구가, 아, 두 강이 이제 합쳐지면서 엄청난 강폭과 수량을 자랑하는 두물머리죠. 아마 뭐 홍수 났을 때나 여름에는 아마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. 예, 지금 뭐 개성 쪽에 있는 송악산이나 이런 게 흐릿하게 보입니다만 화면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통일이 될까요?